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울산에서 마술로 만드는 세상 마만세 기획이라는 마술 공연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박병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고등학교 때 친구가 이제 우연찮게 마술을 보여줬는데 너무 신기해가지고 취미 활동으로 이제 마술을 시작하게 됐고요. 이제 마술학과를 전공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막연하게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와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 생각해 보니까 그게 이제 마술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마술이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처음에 이제 마술학과를 진학을 하려고 할 때 반대가 심했어요. 집에서나 뭐 친구들 주변에서. 그래서 마술학과를 바로 진학한 건 아니고요. 다른 대학을 다니다가 군대를 갔다 와서 본격적으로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일 마술을 하고 싶어서 하게 되었죠. 네. 지역의 작고 큰 축제라든지 어린이 단체 이런 공연들이 있고요. 마술 공연과 접목한 청소년 흡연 예방 교육이라든지 진로 특강 이런 것들을 접목해서 지금 학교로 찾아다니고 있습니다. 2016년도에는 약 전국의 한 150여 개 학교에서 한 3만 명 정도의 학생들과 만났고요. 지금 2017년도 상반기에도 약 100개 정도 학교에서 많은 학생들과 지금 만나고 있는 중이고요. 장생포의 고래바다 여행선이란 곳에서 11월까지 주말마다 정기 공연을 하고 있고요. 울산에 찾아가는 남구 거리 음악회 고정 아티스트로서 이제 또 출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좋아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뭐 잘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공연을 할 곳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제로였죠. 처음에는. 창업을 하고 한 두 달간은 뭐 한 10만 원, 20만 원 벌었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찾아간 곳이 또 울산청년창업센터 멘토링과 지원들을 받으면서 많은 또 도움이 됐던 것도 있고요. 네. 마술시장에서 저희가 가진 경쟁력은 마술과 교육, 그리고 뭐 마술과 강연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컨텐츠 좀 접목을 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기존에 없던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서 이제 선보이니까 이제 시장에서의 반응도 좋고, 제가 가진 이제 마술에 대한 철학은 제가 마술사가 된 이유가, 그리고 마술로 창업을 하게 된 이유가 일단 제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마술사가 됐는데, 저로 인해서 뭐 다른 사람들에게도 행복을 줄 수 있다면은 그게 좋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울산 지역에 또 이제 다양한 또 젊은 청년 문화예술가들이 많잖아요. 그분들과 또 네트워크나 교류를 통해서 울산 지역에 또 새로운 문화를 만들 수 있는데 기여를 해서 같이 뭔가 또 멋진 작품을 또 만들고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 공연자로서는 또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저희 마만세기획의 컨텐츠를 선보이는 게 목표고요. 네.
네, 앞으로 저희 마만세기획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기쁨이 필요한 곳, 행복이 필요한 곳이 있다면 언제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